서울 아파트 한 채 값이면 지방 아파트 몇 채 살 수 있을까요? 무려 6채. 서울과 지방 집값 차이가 10억 원 넘게 벌어졌습니다. 8월 기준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가는 약 14억 2천만 원. 반면 5대 광역시는 3억 5천만 원, 기타 지방은 약 2억 2천 수준이죠. 서울집 한 채면 지방집 여러 채를 살 수 있는 초양극화 현상이 벌어졌어요. 물론 서울 내에서도 격차는 큽니다. 최근 변동률이 강남이 21%, 송파 16%, 서초 16% 급등. 반면 노원은 0.8%, 금천은 마이너스 0.16%로 제자리예요. 같은 서울이어도 강남, 서초, 송파와 노도강, 금관구의 차이가 확연합니다. 평당 가격만 봐도 극명하게 알 수 있어요. 강남은 평당 1억 1천만 원, 서초는 1억 600만 원인데 반해 노원은 평당 3천만 원, 도봉은 평당 2,600만 원에 불과합니다. 같은 서울이어도 아파트 가격은 3, 4배 정도 차이나죠. 정리하면 서울과 지방 그리고 서울 내에서도 집값 양극화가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서울 핵심지는 여전히 불패신화고 비인기 지역과 지방은 투자 매력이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선택은 월가의 비싼 서울 핵심지에 무리해서 들어갈까? 아님 지방 다주택 전략을 택할까요? 이게 앞으로 부동산 투자자들의 최대 고민이 될 거예요.